네, 생태적 가치와 역사 문화 자원이 풍부한 팔공산을 국립공원으로 승격하기 위한 정책이 다시 추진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재산권 침해와 지역경제 발전과 관련해 주민 의견이 여전히 팽팽해 어떤 결론이 날지 미지수입니다. 보도에 윤희정 기자입니다.
사십 년 전 경북 도립공원으로 지정된 팔공산. 동화사와 갓바위 등 기존 역사 문화자원에다 최근 오천 종이 넘는 생물종 분포가 확인돼 국립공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분석됐습니다. 이에 대구시와 경북도는 환경부 공식 건의를 시작으로 십 년 만에 국립공원 승격을 다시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생물 자원 종, 문화 경관, 역사 자원 등이 오롯이 관리되고 보존되므로 우리의 미래 세대 후손들에게 잘 전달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은 여전히 엇갈립니다. 팔공산 도립공원 전체의 오십사 퍼센트는 사유지로 소유자만 이천오백 명이 넘습니다. 이 중 절반 가까이는 합당한 재산권 보상 없이는 승격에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도립공원 지정되면서 한 사십 몇 년간 이 재산권 행사를 못해요. 토지 지금 현재 그건 지금 손도 못 대죠.
반면 나머지 주민들은 관광사업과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서 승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사오백 가까이 많은 돈이 내려옵니다. 그럼 지역 경제에도 엄청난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거죠.
대구시와 환경부는 국립공원으로 승격되더라도 추가 규제는 없다고 강조합니다.
지역사회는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요구하는 사항들을 충분히 검토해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주민 설득을 거쳐 이르면 올해 상반기 승격을 결론짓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에도 재산권 침해를 주장한 주민 반대로 한 차례 무산된 바 있어 이번에는 어떤 결론이 날지 주목됩니다. KBS뉴스 윤희정입니다.